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답답함을 풀어드릴 분이 나오셨습니다. 여러분의 막힌 가슴을 뻥 뚫어주실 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누구한테도 호소할 수 없었던 그런 것들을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들으시면서 아, 저런 분이 우리나라에 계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 나오실 분은 국민새정당 대변인 백병찬 대변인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요, 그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는 우리나라를 임진왜란에서 일본의 침략에서 구하신 분 계십니다. 초등학생도 다 아는 이순신 장군. 너무너무 훌륭한 분이시죠. 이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조명하는 시간이 됐으면 하고, 또 또한 이분의 삶을 통해서 현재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기로 하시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아, 이순신 장군께서 무슨 뭐 총탄을 맞고 조총을 맞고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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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들에게 알리지 마라. 예.
이게 여러분 거짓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저 몰랐습니다.
예, 자 보세요.
왜냐면, 네네.
전, 그 당시에 전쟁사를 봐야 됩니다.
네. 네네.
그 당시 해군과 해군은 배와 배 사이 간격이 있고요.
네. 네.
우군과 좌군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학처럼 돼 있으면 그게 학익진인 거예요.
네. 네.
학학자에다 날개학자 학익진은 이게 이순신 장군만 쓰는 전법이 아니고 육군 해군이 다 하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저도 개나리 난포하는 군대 무전을 쳐봤습니다만 그 당시 무전기가 없죠?
예. 네. 네네. 네.
그런데 이순신 장군께서 목소리가 커서 군사를 통솔했겠습니까?
네. 네.
여기서 여러분들 서양 악기도 좋지만 우리나라 사물이 얼마나 귀중한지 아십니까?
네. 네. 네.
이 사물이 전쟁 도구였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장군이 딱 타고 있으면 두 깃발이 있습니다.
네. 네.
우기와 좌기가 있고 우군은 우기를 바라보고 배 함장들은 우기를 주목합니다.
네. 네. 네.
좌기는 좌군, 왼쪽에 있는 군대들이 좌기를 봅니다.
네. 네. 네.
우기를 들고 꽹과리나 장고나 북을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후퇴 전진 공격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좌기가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어, 북이냐 장구냐 꽹과리에 따라서 전진 후진 이걸 다 하기 때문에 그 장군은 배와 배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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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백삼십, 백삼십 척이 들어왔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 네. 우리나라도 최고 적을 때가 십, 열두 척으로 백삼십 척 물리쳤잖아요.
네.
이럴 때 배와 배 사이 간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은 조총으로 죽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왜 못 죽느냐?
네.
이순신 장군이 하얀 옷 입고서 나 죽여라 하고서 조총 앞에다 대면 죽을 수 있죠.
네.
그리고 조총이라는 것이 몇십 미터 안 나가요.
아, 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서서 쏴, 앉아서 쏴로 다 두 줄로 서서 한국 함대를 향해서 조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방아쇠를 당겨서 총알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네.
심지에다 불을 붙여서 어떤 건 십 초, 어떤 건 이십 초, 어떤 건 삼십 초 지멋대로 터져요.
네.
그럼 터질 때까지 정조준하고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중구난방으로 빵빵빵 터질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대장선은요, 전쟁은 져도 대장은 죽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이순신 장군이 여기서 지휘를 하게 되면 앞에 방패든 호위무사들이 다 지키고 있어요.
네.
그 화살 정도는 다 막아줍니다.
네.
이순신 장군이 조총을 맞았다고요?
네.
조총 쏠 때쯤 되면은요, 방패들이 다 가려 있어서요, 이렇게 기다리고 안 맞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순신 장군은 죽지 않으셨다.
네. 그래요. 어.
예, 그리고 십칠 년을 더 대마도에 사셨다.
네. 새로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 십칠 년 더 사시고 돌아가신 다음에 남해의 가짜 무덤을 이장한다는 조건으로 현, 현충사에 와서 완치하고 계십니다.
예, 예. 네. 아, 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죽었다는 것도 거짓말이고, 또 그분의 후 이순신 장군이 대마도로 간 이야기를 제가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이순신 장군의 그 당시 인기는 하늘을 찌르기 때문에 승전고를 울리면서 한양까지 오려면 아마 십여일 걸릴 겁니다.
네, 네. 네.
오게 되면 그 지방 언론은 그 요소 요소마다 젊은이들이 붙어서 장군이여, 내가 장군의 휘하의 군대가 되겠습니다.
네.
받아주십시오 하고 달라붙어 가지고 한 십만 명이 모여버리면 선조는 왕권을 내줘야 됩니다.
네. 네. 아.
에? 그것을 선조 정권은 우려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이십삼 전을 하고 돌아오지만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을 죽이려면 어떻게 죽여야 되느냐?
네. 네.
역적으로 몰아서 삼족을 멸해야 됩니다.
네.
그 당시 영의정이 누구냐? 그게 유성룡 대감입니다.
네.
그분이 영의정이기 때문에 자기 친구를 죽일 수가 없고, 친구가 돌아오면 친구를 그렇게 삼족을 멸해서 죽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순신 장군을 살리고 또 우리나라도 편안하기 위해서 그 다음부터 대마도를 머물렀습니다.
네. 네.
이순신 장군께서 대마도를 머무르고 강화도의 운요호 사건이 올 때까지 이백칠십칠 년 동안 왜구가 한 번도 근해도 못 왔습니다.
네. 네. 아, 네.
이백칠십칠 년 동안 평화가 왔습니다. 왜 온지 아십니까? 이순신 장군께 후손들이와 그 호위 무사들이 대마도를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반도에 올 생각을 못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이 이순신 장군 이전에 임진왜란을 일으키기 전에 일본은 아까 김한이 세운 고려의 삼별초 김한이 세운 유구왕국한테 조선을 치기 위해서 군사를 지원해달라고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김한 국왕이 생각해보니까 거기 자기 본국에다 치겠다고 하니 군사를 주겠습니까?
네.
안 줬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전 이십삼 패를 하고 일본이 돌아와서 일본이 어디를 공격하느냐?
네. 네.
유구왕국을 공격합니다.
네.
제가 이순신 장군 칼 이 미터 일 센티미터 가지고 제가 배기하는 거 영상에 뜨죠?
네, 네.
그 당시에 삼별초는, 고려의 삼별초는 고려 최고의 무장들로 구성된 나라입니다.
네.
그래서 일본이 그렇게 커도 삼별, 저기 유구왕국 정복을 못해요.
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한번 자기보다 강자를 만나면 아주 꽁지를 잘 내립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화친을 했다가 이 차 대전 때 미군에게 싸바싸바 해서 미군의 화력으로 유구왕국을 몰아낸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거기 이순신 장군의 후손이나 그 당시 이순신 장군의 휘하 무사들은 지금 다 창씨개명을 옛날에 당했고 지금 거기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대마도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죽지 않으셨다는 거.
네.
또 이순신 장군이 살아계셨기 때문에 일본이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을 하고도 대마, 저, 오키나와를 쳤지 한반도에 못 들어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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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순신 장군께서 이십삼 전하고 전사하셨다면 왜 일본이 스물네 번 이십사 전을 안 일으켰습니까?
네. 네.
이것만 보더라도 이십, 이순신 장군이 살아계셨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아, 근데 지금 그 유구왕국은 어디 위치를 얘기하십니까?
유구왕국이 유리유자 공구자 지구할 때예요.
네.
그 왕국인데 지금이 오키나와 열도입니다.
네. 네. 아, 예.
예, 거기에는 홍길동의 산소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연전연승했던 비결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연전연승한 것은 이제 많은 사람들은 뭐 학익진 얘기를 하는데 학익진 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이겼을 때는 건 아니고요.
네네. 네네.
이순신 장군은 첫째 정보전이 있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원균 장군은 어, 그 당시 성균관 A 학점으로 합격한 엘리트 장군입니다.
네. 네.
이순신 장군은 A, B, C, D 한 D 학점, 가불병정이니까 겨우 턱걸이로 무과에 합격했던 분이에요.
네. 네.
그런데 전술에서 전쟁에서는 이순신 장군한테 원균 장군이 게임이 안 됐거든요. 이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하고 똑같습니다.
네.
서울대 법대만 나오면 머리가 좋은 줄 아는데 그렇지 않다 이겁니다.
네. 네.
학교 성적이 좋다고 전쟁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이순신 장군은 에스큐, 발명가적인 머리가 발달되어 있어서 첫째 거북선을 만들었죠.
네. 네, 네.
거북선은 일본의 배는 현해탄을 건너오기 위해서 뱃밑이 뾰족합니다.
네.
그래서 이 배는 에, 균형을 잡고 큰 바다 파도를 탈 수 있었지만 방향전환이 안 됩니다.
네.
그런데 거북선은 이렇게 평평해요.
바닥이 평평하고 노가 좌우에 있어서 에, 땡기는 걸 데린다고 하고 민다고 합니다. 좌대려 우밀어 하면은 배가 좌로 빙빙 돕니다. 그 다음에 우대려 좌밀어 하면은 우로 돌고 좌로 돌고 맘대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북선은 철갑선이죠. 가다 막 충돌해서 부딪힙니다. 예? 그리고 위에도 그 뭘 박아놔가지고 올라오지 못하게 만들고 이렇게 거북 이순신 장군은 발명가입니다. 첫째, 거북선을 발명했죠.
네.
또 두 번째, 이분은 정보전에 익숙합니다.
네.
자, 여러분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연전연승했는데 왜 맨날 옥에 갇히고 왜 고문을 당했는지 아십니까? 왜 그랬을 것 같습니까?
선조가 위협을 느꼈기 때문에.
에, 선조 위협도 위협이지만요, 이순신 장군은 명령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네. 아.
그래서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어야 되는 이순신 장군께서는 명령 불복종하고 상부에서 내린 명령을 따르지 않아서 그렇게 합법적으로 그분이 옥고를 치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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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